X 플러스 Y, Z에서 음이 아닌 정수해의 개수거든. 이거 음아정이라는 거야, 이거. 다형이 나왔지, 이제 아정이 나왔어. 아정이, 음아정. 음아정인데, 음아정일 때는 어떻게 푸냐면, X, Y, Z가 이렇게 그 안에 이제 숫자가 들어가니까, X, Y, Z를 이제 우리가 선택을 할 건데, 그죠? 선택되는데, X, Y, Z가 선택되는데, 8개를 사용하는 중복조합이라고 생각합니다. 중복조합. 이게 중복조합이에요, 중복조합. 그러니까 이게 음아정이를 두고 이 조폭 둘이가 서로 목을 잡고 싸우는 H, 중복조합이지. 그러면 C로 고치면 3 플러스 8 하면은 11에서 빼기 10 하니까, 빼기 1 하니까 이렇게 되지. 10, 18이지. 10, 18. 아, 깡패들 욕 잘하지. 10, 18 이걸 하지 말고 안 좋으니까 10, C 2로 고쳐주면 되지. 그지? 그럼 이거 계산하면은 10 곱하기 9, 2 곱하기 1 하니까 5, 9, 45. 어? 싸우고 있다. 4, 5, 4, 5. 이 문제가 X, Y, Z에서 음이 아닌 정수해의 개수를, 이게 음아정 문제, 음아정 문제인데, 음아정은 아정이를 두고 조폭들이 싸운다 해갖고 중복 조합을 쓰면 돼. 중복 조합은 이 상태에서 계산할 수 없으니까 C로 조합으로 고친 다음에, 그지? 두 개 더해서 빼기 1. 3, 11에서 빼기 1 하니까 10, 18이지. 그래서 이게 욕같이 들리니까 안 좋으니까 조합의 성질을 이용해서 10, C2로 계산하면 된다라는 거지. 요게 음아정 문제다. 음아정 문제. 기억해라. 꼭 한 문제 나온다. 음아정. 아마 이게 수능에서도 모험을 걸 수 있는 사람들이 있고 아마 내신에서는 100% 출제되는 문제다. 여기까지 하자.